안녕하세요. 오늘 레고무비 투 칠공팔삼육 배트맨과 강철수염인데요. 영어만 하면 배트맨과 메탈비어드예요. 얜 배트맨인 거 아시죠? 그런데 얘가 특이한 게요. 이 방탄갑 한번 벗겨볼게요. 짜잔! 이렇게 두건이 따로 있고 모습이 따로 있어요. 그리고 투페이스고요. 그런데 전 뭐 너무 황폐해져가지고 그런지 갑옷이 뭐 이건 너무 타이어인데요? 타이어가 붙여져 있어요. 그런데 이해는 해야죠. 어차피 거기가 전쟁 때문에 황폐해졌는데. 그리고 얘가 얘는 매덕스인데요. 대머리, 대머리 빡빡이고요. 그리고 뭐 여기 창을 들고 있고요. 그리고 갑옷이 이쪽 한쪽으로만 되어 있네요. 신기하네요. 얘는 스타예요. 별. 얘는 뭐 악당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 그 사실은 악당 아니에요. 그런데 귀여운 표정하고 있죠. 얘가 뭐 그 어마무시 장군이의 부하인데요. 이렇게 탕 해가지고 표창이 되는 거예요. 그리고 얘가 메탈 비어드, 한국말로 강철수염이죠. 얘는 그때 섬뜩한 점이 원래 이런 피규어처럼요, 이런 몸이 있었는데요. 뭐 나쁜 악당들 때문에 이렇게 머리만 남게 됐고요. 그리고 얘, 그런데 얘가 해적선 선장이었어요. 그리고 여기 해적들이 사용하는 무기나 이런 것들 여기 했고, 이건 갈고를 표현했네요. 왜 하필 레고무비는 이런 걸 했을까요? 그리고 여기는 해적 모자, 그리고 여기, 여기에다가 이런 일반적인 매덕스 같은 피규어를 태워가지고요, 전시할 수도 있어요. 그런데 잡고 있는 게 좀 서툴어요.
그리고 뭐 여기에서는 뭐 표현한 것 같은데 정확히 저도 뭔지 몰라요. 해적에는 영화를 잘 안 봐가지고 아, 아예 안, 해적은 그냥 봐도 조금이거든요. 그리고 뭐 여러 가지 부품들로 쌓여 있고요. 여기 보물상자인데 열쇠 이것까지 표현돼 있고요. 그리고 뭐 이렇게 보물상자 열려가지고 뼈다귀, 소시지 같은 게 있고요. 이런 때 전시랑 특이한 게 이렇게 해가지고 전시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. 표창, 별이, 즉 스타, 얘가 콩 해가지고 이렇게 된 걸로 할 수 있고요. 그런데 얘가 좀 섬뜩한 점이 있죠. 아까 전에 그거. 그런데 이건 대체 뭘까요? 저도 모르겠네요. 여기 해적 칼도 있고 톱. 톱은요. 톱이랑 칼은요. 뭐 발로 사용하는 건지 아니면 뭐 손처럼 사용해가지고 이렇게 무기로 쓰는 건지 저도 모르겠어요. 레고무비 투는 봤지만 거의 왠지 뭐 발로 발로 쓰는 것 같아요. 얘도요. 그리고 이렇게 돌려가지고 콕 하고 할 수도 있고. 그리고 여기는 칼로 되어 있는데요. 좀 여기가 뭐 만안경 같은 거네요. 그리고 여기에서 뭐 이빨 같은 게 나와 있는데 해적들이 원래 이런가요? 제가 알기로는 아는 모르는 그건 아닌 걸로 알고 있는데. 그런데 좀 특이한 게요. 여기 이게 좀 이게 좀 돌아가요. 여기도요. 휙휙 돌아가죠. 지금 똑같은 거라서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 실제로 돌아가요. 그리고 여기 모자에 어우 깜짝아. 모자만 떼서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갑자기 얼굴까지. 여기 모자 해골 뼈다귀 모습 되어 있고요. 그리고 그 다음 이 배트맨이 쓰는 곳 같은데 여기서야. 여기다가 배트맨을 배트랑인가? 이런 걸 꼭 꼭 넣어서 보관할 수 있고요. 그리고 이걸 돌리면서 이렇게 이 글자를 조절할 수도 있는데요. 크기가 아니고 기울기요. 여기 칼은 대체 왜 있는 걸까요? 칼로 뭐 나쁜 애들 공격하는 건가? 그리고 여기 뭐 올라오고요. 여기 있는 것으로 여기에 끼워가지고 짜잔 이렇게 앉고요. 근데 잘 떨어질 것 같은데요. 그리고 여기에 근데 음, 잘 안 되네요. 그러면 얘는 아 되네요. 그 다음 그런데 여기에 있는 글자가 You're welcome이에요. 한국 뜻으로는 천만에 이런 뜻이죠. 오늘에서 여기서 날개가 있네요. 배트맨인 걸 표현해주고, 그런데 여기가 아쉬운, 살짝 아쉬운 점이요. 여기 여기를 왜 뭘로 안 보이게 하지 않았을까요? 그리고 서서 할 수도 있어요. 서서. 여기 나와 있죠. 박스에도 나와 있고. 그리고 판이 둥글어요. 여기 보이시죠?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